국정원의 정치적 중립을 확실하게 보장하겠습니다. 국정원을 정치로 오염시키는 일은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어두운 저녁 은밀한 만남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기밀을 다루는 조직의 수장과 내년 총선을 진두지휘할 대통령 복심의 만남이었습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자정신과 파파라치 황색 저널리즘과는 다르다. 적당히 하면 좋겠다고 하면서 오히려 미행을 당했다며 적반하장식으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서훈 국정원장과 양정철 더불어민주당 민주연구원장의 비공개 회동은 그 자체로 매우 부적절합니다. 한 사람은 국가정보 수장이고 다른 사람은 문 대통령의 최측근이며 집권여당 총선 책사입니다. 제대로 된 공인의식과 품격, 집권 세력으로서의 국정의 무게와 책임감을 깊이 생각했다면 오해를 자초할 모임은 아예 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전 정권을 상대로 국정농단이라고 규정짓고 집권한 문재인 정부, 민주당 세력 아닙니까? 그리고 과거 문재인 대통령 뭐라고 했습니까?
국정원의 정치적 중립을 확실하게 보장하겠습니다. 국정원을 정치로 오염시키는 일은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이거 보세요. 국정원의 정치적 중립을 확실히 보장한다잖아요. 국정원을 정치로 오염시키지 않는다잖아요. 자, 이쯤 되면 기억상실증에 걸린 게 아닌가 검사를 받거나 국민들 앞에 해명을 하거나 사과를 해야죠. 아니, 그리고 지금 국정원장이 민주당 사람 만날 때예요. 북한한테 온갖 굴욕 외교를 당하고도 왜 군사적 도발을 당했는지, 또 도발은 하지 않는지 그런 걸 누구보다도 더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지금 이러고도 국민들 세금 받아먹기 정말 쪽팔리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국정원 해체를 주장하시더니 왜 이제 정권 잡으니까 누구보다도 더 정치적으로 국정원을 이용하고 싶어졌나요? 여러분들, 국정원장이 저렇게 민주당 총선 책사까지 만나는 판에 과연 뒤에서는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들을 벌일지 정말 소름 끼치지 않으십니까? 주변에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에게 얼른 얼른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정말 이번 일과 지금까지의 민생 파탄, 안보 파탄을 보자면 정말 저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저는 이런 의문밖에 들지 않습니다. 대통령과 집권여당 민주당이 사고를 치면 칠수록 저는 정말 이것이 가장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번 일에 대해서 자유한국당 민경욱 대변인은 뭐라고 논평했을까요?
2019년 5월 문재인 정권판 내부자들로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두운 저녁 은밀한 만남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술을 곁들인 비싼 코스 요리가 들어갔고 이들의 화기애애했던 만남은 이례적으로 4시간씩이나 이어졌습니다. 유명 연예인의 비밀 연애를 포착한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가 기밀을 다루는 조직의 수장과 내년 총선을 진두지휘할 대통령 복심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언론인까지 함께했습니다. 이들이 이토록 비밀스럽게 숨죽여가며 만나야 할 사이라면 이들의 만남이 부적절한 만남이었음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가히 문재인 정권판 내부자들이라고 할 만합니다. 다른 것은 100번 양보하더라도 명색이 국정원장이라는 사람이 몰래, 그것도 이른바 삼엄한 감시 속에 여권 실세와 식사를 하다가 카메라에 잡힌 것은 세계적으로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소리 없는 헌신, 오직 대한민국 수호와 영광을 위하여 라는 대한민국 국정원의 원훈과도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런 기본조차 제대로 못 지키는 정보기관의 수장이라니 참으로 우려스럽습니다. 만약 대한민국에 위해를 가하려는 세력들에게 정보수장의 동선이 노출됐더라면 대한민국 안보는 경각에 놓였을 것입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미 국정원의 선거 중립을 기대하기란 불가능해졌습니다. 국내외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기관의 수장이 내년 총선에서 어떤 비밀 중책을 맡을 것인지 기대해 봐도 좋을 듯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관권 선거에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것입니다. 언론은 또 어떻습니까? 언론의 책무는 살아있는 권력이라도 감시하고 견제하는 것입니다. 진실을 알려야 하는 사명감은 온데간데 없고 오히려 정보 수장, 대통령의 남자와 권력을 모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남자는 기자정신과 파파라치 황색 저널리즘과는 다르다.
적당히 하면 좋겠다고 하면서 오히려 미행을 당했다며 적반하장식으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의 남자와 함께한 언론인은 정말 기자정신이 살아있는 참 언론인인지 어느 매체 누구인지 떳떳하게 밝히길 바랍니다. 총선 승리에 목을 매는 정부와 여당의 은밀한 접촉, 그리고 이를 비호하려는 언론인과의 만남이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남자가 한 말처럼 국민들도 당사자들에게 적당히 하면 좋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민생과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문재인 정권이 제1야당을 향해 국가 폄하와 국민 모독을 외치고 있는 마당에 제1야당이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 내부자들의 주인공들이 그날 저녁 왜 만났는지 또 무슨 대화가 오고 갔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국민들께 낱낱이 고하겠습니다. 무엇이든 발사하면 탄도를 그으며 날아가기 마련이다. 사거리가 아닌 탄도 기술을 이용하는 발사 자체를 금지하는 건 자위권을 포기하라는 소리다. 북한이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지 20여일 만에 볼턴 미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 주장에 반박하는 과정에서 나온 북한 외무성 대변인의 발언입니다. 사실상 북한이 자백을 한 것입니다. 미국 역시 탄도미사일이 맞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과 국방부는 북한의 미사일 실체에 대해 여전히 함구하고 있습니다. 당사자가 탄도미사일이 맞다는데도 끝까지 아니라고 우기려고 하는 겁니까? 적이 발사한 미사일의 실체도 모르는데 대한민국 국방부는 우리 영토를 무슨 수로 어떻게 방어하겠다는 것입니까? 결국 정권이 목매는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김정은이 싫어하는 일은 일단 회피하려는 치졸하고 편향된 속셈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북한을 향한 대통령의 굴욕적 눈치 보기는 곧 대한민국 국군의 사기 저하를 넘어서서 대한민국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행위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국민조차 국방부를 경시하고 우습게 보도록 만들겠다는 북한의 대남 전략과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위를 김정은 손에 맡기겠다는 것입니까? 문재인 정권의 국방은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무장해제 국방정책에 불과하다는 비판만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이 정권은 튼튼한 안보와 강력한 국방으로 당당한 평화를 견인하는 것만이 진정한 국방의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